흥달쌤과 함께하는 깨알 C언어 특강. 자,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시간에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관계연산, 논리연산, 증감연산자. 증감연산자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 연산자예요. 이게 되게 헷갈리시죠? 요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어, 연산자 나오게 되면은, 연산자 문제 나오게 되면은 거의 플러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많은 연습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맞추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했던 관계연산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금 생소하잖아. 여러분들은 여러, 여태까지 같다를 요렇게 했잖아요. 그럼 A하고 B하고 같냐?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컴퓨터에선 그게 아니라는 거지. 같다라는 게 두 개니까. 같냐? 좌변, 좌측하고 우측하고 같냐요? 십하고 구하고 같아요? 아니잖아. 아니니까 프로그램에서는 거짓이죠. 거짓은 영으로. 그래서 얘는 영 값이 출력되게 된다. 같지 않냐? 삼하고 삼하고 같지 않냐? 같잖아요. 같지 않은 게 아니라 같잖아요. 만약에 삼 느낌표 이, 이건 참이지. 삼하고 이하고 같지 않으니까. 근데 삼하고 삼하고 같은데 같지 않냐 물어봤으니까 얘는 영, 거짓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가 오보다 크냐? 크지 않죠. 같긴 하지만 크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거짓, 영이 되는 거고, 오가 오보다 크거나 같냐? 크진 않지만 같잖아요. 같기 때문에 얘는 참, 일이 된다. 자, 칠이 칠보다 작냐? 가 아니죠. 칠하고 칠하고 같지 작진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거짓 영이 되는 거고, 작거나 같냐? 칠이 칠보다 작거나 같냐? 작진 않지만 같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참, 일이 된다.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and and하고 and and하고 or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양쪽 둘 다 참일 때만, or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만 참일 때만 참을 리턴한다. 오케이? 아, 둘 다 참이어도 리턴해요. 둘 다 뭐 얘가 참이고 얘가 참이야. 그럼 얘는 참이에요. 오케이? 자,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일 년 지방직 구급 프로그래밍 언어론에 출제됐던 문제고, 다음 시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는 해가지고 노우 굉장히 많아. 굉장히 많은데 다 더하기 빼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메인 함수에 싹 드러내가지고 여기만 싹 보면 돼요. 자, A라는 거, A라는 공간이 하나 생길 거고 B라는 공간이 생길 거고 C라는 공간이 생길 거예요. 자, A라는 공간이 생겼는데 삼하고 오하고 집어넣어 준다고 그랬죠? 더해가지고 그럼 얘는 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B라는 공간이 하나가 생겼고 여기에는 초기 값으로 일이라는 값을 집어넣어놨다. 자, 그리고 C라는 공간이 하나 생겼는데 얘는 이상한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어요. 막 이백칠십 몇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상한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게 된다. 자, 그 다음에 int 에이피하고 비피, 에이피하고 비피라는 공간을 이렇게 선언을 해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상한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에이피라는 공간에다가 여기 에이피라는 공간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느냐? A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게 된다. 자, 근데 플러스 플러스가 어디 있어요? 뒤에 있죠, 뒤에. 그럼 어떻게 한다? 요 식을 먼저 수행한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A에 얼마 있어요? A에 팔 있잖아. 팔이라는 값을 에이피에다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플러스를 해줘가지고 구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해라. 이 소리예요. 오케이? 다시 한번 보면 다시 한번 보면 에이피라는 공간, 이 공간에다가 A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는데 연산자 우선순위에서 얘가 제일 높은 건 맞아요. but 그러나 이 플러스 플러스가 후위연산이잖아. 후위연산 뒤에 있잖아. 그러니까 먼저 연산 결과 수행하고 나서 A에 있는 값 팔을 여기다 집어넣고 에이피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해줘라. 이 소리예요. 자, 그 다음 비피라는 공간에다가는 플러스 플러스 B라고 그랬어요. 근데 플러스 플러스가 어디 있다? 앞에 있잖아. 전위연산. 그러니까 B에 있는, B에 있는 지금 값 일이 아니라 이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비피에다 이렇게 집어넣어라. 그럼 비피에는 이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자, B라는 공간에다가 삼 곱하기 괄호 열고 에이피가 같냐? 팔 이렇게 했어요. 자, 가로 연산을 제일 먼저 수행하는 거죠. 자, 에이피에 있는 거하고 팔하고 같냐? 에이피에 지금 팔 있잖아요. 팔하고 같죠? 같으면 뭐? 일이잖아. 일. 오케이? 참이니까 일 리턴하단 말이에요. 그럼 일이에요. 삼 곱하기 이라는 거죠. 삼 곱하기 일은 삼이잖아. 삼. 삼이라는 값을 어디다 집어넣어라? B에다 집어넣어라. B에다가. 그럼 B에는 삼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라는 공간에다가는 오 곱하기 에이피랑 같지 않냐? 팔. 가로 먼저 하는 거죠. 에이피에 지금 얼마 있어요? 팔 있잖아. 팔. 팔하고 팔하고 같지 않냐라고 그랬죠. 같잖아. 같지 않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얘는 참 거짓. 거짓이잖아. 거짓. 어? 팔하고 팔하고 같이 같지 않은 게 아니니까. 오케이? 이거 되게 헷갈리는 거예요. 말장난하면 되게 헷갈려요. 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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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얘는 참이야. 근데 같지 않냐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거짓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거짓이 나오게 된다. 오 곱하기 영은 영이지. 백 곱하기 영은 영이에요. 만 곱하기 영은 영이야. 그래서 오 곱하기 영은 영인데 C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 거라. 자, 그러면은 출력했어요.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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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해가지고 A, B, C, A, P, B, P 이렇게 했으니까 A에 지금 얼마 있어요? 구 들어가 있어. B에는 삼 들어가 있어. C에는 영 들어가 있어요. 에이피에는 팔 들어가 있고 비피에는 이 들어가 있어. 구, 삼, 영, 팔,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구, 삼, 영, 팔, 이가 정답이야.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보면은 밑에 지우고 다시 잘 드셔야 돼요. 자, A라는 공간에다가 삼 더하기 오 했어요. 그거를 집어넣으래요. 그럼 여긴 팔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B라는 공간에다가는 일 집어넣었어요. C는 이상한 쓰레기값, A, P, B, P 이상한 쓰레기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에이피에다가 이 에이피에다가 A 플러스 플러스 해가지고 집어넣어라. 근데 얘가 후위연산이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한다? 먼저 A에 있는 값 에이피에 집어넣고 그럼 여기 팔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해줘가지고 A에는 구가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 비피에는 플러스 플러스 B래요. 플러스 플러스 B는 먼저 플러스 플러스 하라는 거죠. B에 일이 있었는데 일 증가시켜서 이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비피에다 집어넣어라. 그럼 여기에는 이가 이렇게 들어가겠지. 자, 그 다음 B라는 공간에다가 자, 이 식을 수행하는데 얘가 연산자 우선순위가 높잖아요. 괄호가 높잖아. 곱하기보다 괄호가 높으니까. 자, 에이피에 얼마 들어가 있어요? 팔 들어가 있죠. 팔하고 팔하고 같냐 이 소리죠? 같잖아. 두 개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참 일을 리턴해주게 된다. 삼 곱하기 일 하면은 삼이잖아요. 삼. 삼이라는 거를 B라는 공간에다 집어넣어라. 그럼 B에는 삼 들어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C라는 공간에다가는 요식을 수행하래요. 에이피에 지금 얼마 들어가 있어요? 팔하고, 어, 팔하고 같지 않냐라고 그랬는데 얘는 같잖아. 그러니까 거짓이 나온단 말이에요. 얘는 거짓이에요. 거짓. 그래서 영이 나온단 말이라. 오 곱하기 영 하면은 영이지. 백 곱하기 영에도 영이고. 그래서 영 값을 어디다 집어넣어라? C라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라. 자, 그리고 A, B, C, A, P, B, P 출력하니까 구, 삼, 영, 팔, 이가 되는 거라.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구, 삼, 영, 팔, 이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플러스가 어디 있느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어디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식이 확확 바뀌게 되니까는 꼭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참 일을 리턴했고 얘는 거짓을 리턴했다. 요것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제가 그 참고 사이트 해가지고 아이디이오엔이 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자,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 화면에서 보면은 C라는 걸 컴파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다 프로그램을 쫙 짜가지고 C라는 걸 컴파일 할 수가 있고, 여기 JAVA도 있을 거예요. 어, 여기 JAVA 있네. 깨알 JAVA 특강하고 깨알 C언어 특강 지금 나와 있는 거를 아이디이오엔이 여기 들어가면은 컴파일해서 실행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활용해 가지고 뭐 굳이 여러분들 컴퓨터에다가 컴파일러 깔지 말고 그냥 아이디이오엔이 닷컴 여기 들어가서 활용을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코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백문이 불여 일타라고 그랬어요. 우리 사부님께서 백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쳐보는 게 낫다. 우리 방금 전에 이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많지 않잖아. 많지 않으니까 이런 거 쭉 써보고 여기 값도 바꿔보고 여기 값도 바꿔보고 플러스 플러스 앞으로도 넣어보고 플러스 플러스 뒤로도 넣어보고 이렇게 막 바꿔가면서 그러면서 출력해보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예요. 아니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들 오류 낸다고 해가지고 누가 와서 때리나? 안 때리잖아. 그냥 여기서 오류를 내도 되고 막 폭파시켜도 돼. 컴퓨터에서 물 부으면 안 되겠지만은 여기서 무슨 짓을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자유롭게 연습하신 다음에 아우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저한테 문의를 해주세요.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어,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그 어디야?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은 그 질문 답변이라고 큐에이 영상 올리는 거 있을 거예요. 그게 저한테 이제 정보처리 작년에 그 공부하신 분 정보처리 그 질문 올라오면은 거기다 올려드리도록 할 건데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조금 어려운 질문이다, 영상 답변을 원하신다 라고 했을 때는 거기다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어려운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제가 후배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후배들도 이제 개발자들 하고 그러면은 야, 모르는 건 죄가 아니야. 아, 모를 수도 있지, 사람이. 나도 모르면 가서 책 찾아보고 아니면 구글링 해보고 그러는데 모르는 건 죄가 아니야. But 그러나 모르는 걸 알려고 하지 않는 건 죄야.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개발자는 매일 공부를 해야 되니까, 뭐 요즘에 공부 안 하고 있지만 어쨌든 개발자라는 직업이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후배들한테 그러는 거라. 모르는 건 죄가 아니야. 근데 알려고 하지 않는 건 죄야. 뭐 여러분들이 죄를 졌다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도 모르는 거 있으면은 혼자 꿍하니 이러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제가 되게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개발자들이 답변을 잘 안 해줘. 뭐 선배들한테 물어보면 야, 이 새끼야, 넌 구글링도 안 해보고 나한테 갖고 오냐? 막 그렇게 막 면박을 주거든요. 아니, 왜 그런지 모르겠어. 구글링 해도 안 나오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라 좀 물어보면 친절하게 답변해주면 안 돼? 아니, 사이트 돌아다녀도 그래. 사이트 막 그 프로그램 사이트들 있잖아요. 거기 가면은 면박을 그렇게 해요. 어? 막 뭐 이거 이런 것도 찾아보시지도 않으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왜 그래? 그냥 모르니까, 정말 모르니까 물어보는 건데 얼마나 답답하면 물어보겠어요. 얼마나 답답하면 자기 이름 써가지고 댓글에다 물어보겠어. 거기다 꼭 굳이 면박을 줘야 되나? 저는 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쨌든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도 여러분들 아주 플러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하고 열심히 싸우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